조국혁신당 창당대회가 삼 일 일산 킨텍스에서 있었습니다. 당원들의 만장일치로 추대되어 조국 전 장관이 당대표가 되었는데요. 현재 당원 가입자는 곧 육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검찰의 난도질로 끝없는 어두운 터널 속에서 나오지 못했던 조국 전 장관이 이제서야 날개를 달고 부활을 했습니다. 킨텍스에는 당원과 지지자들 이천 명이 넘는 인원이 참석을 했다고 하는데요. 엄중한 대한민국 상황을 다시 정상화로 만들어야 된다는 절박함과 분노가 모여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모였다고 생각합니다. 조국혁신당이 창당대회를 마치자마자 비례정당 삼 위로 우뚝 섰습니다. 조국혁신당 지지율이 계속 상승하면서 고무적인 분위기입니다. 미디어 토마토가 뉴스토마토 의뢰로 지난 이에서 삼 일 비례정당 여론조사가 오 일 발표가 되었는데요. 국민의 미래 삼십구 점 사 퍼센트, 더불어민주연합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조국혁신당 이십일 점 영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민주당 투표층의 조사로만 보면 더불어민주연합 오십일 점 칠 퍼센트, 조국혁신당 삼십구 점 사 퍼센트인데요. 민주진영에서는 윤 정권과 더 잘 싸울 수 있는 조국혁신당에 큰 기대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혁신당 오 점 삼 퍼센트, 녹색정의당 이 점 일 퍼센트 나왔는데요. 녹색정의당은 일 퍼센트도 안 나오는 지지율 조사도 있습니다. 이낙연의 새로운 미래는 아예 거론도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상정과 이낙연은 이번 선거로 사라진다고 봐야겠습니다. 오 일 조국 대표와 이재명 대표가 만났습니다. 조국 대표는 모두 발언에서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은 대한민국 질곡을 헤쳐나갈 동지라고 생각한다며 조국혁신당은 민주당이 의지가 있어도 조심해야 할 캠페인을 담대하게 전개하겠다라며 민주당은 넓은 중원으로 나가 중도표와 합리적 보수표를 끌어오고 지역구에서 일 대일 구도를 형성해 승리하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조국 대표는 검찰 독재 조기 종식과 김건희를 법정에 세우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이번 총선에서 윤석열 정권에 반대하는 윤석열 정권 심판하고자 하는 모든 정치 세력이 힘을 합쳐야 한다며 그중에 조국혁신당이 함께 있다고 말하면서 모두가 단결하고 하나의 전선에 모여서 윤석열 정권의 폭정을 끝내는 그 국민적 과제에 함께하기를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